고등수학하 개념원리 163페이지에 155번 합시다. 뭐 실력업에 되어 있는 문제인데요. 유리함수가 다음과 같고 2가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역함수가, 이거 무슨 뜻이에요? 이것은 fx를 x축의 양의 방향으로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가 되지. 자, 그러면 생각해봐. 이 fx가 유리함수니까 점근선이 당연히 있겠지. 대강 그려볼게. 뭐 점근선이 이렇게 있는데 얘랑 일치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양수 쪽으로 그린 거야. 점근선의 교점이 있을 거 아니냐, 그치? 이것을 y는 x의 대강 그린 거야. 정확한 그림 아니야. Yx의 대칭 이동한 것이, 그러면 역함수는 y는 x의 대칭이니까 이 점근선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2,3이다. 그러면 점근선도 3,2 이런 식으로 x값, y값이 대칭이 됩니다. 그런데 역함수가 x축으로 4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한 것과 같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 역함수를 찾게 되면 점근선의 교점도 체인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점근선이 뭐가 있다 합시다. 점근선을 찾을까요? 네, 점근선을 찾아봅시다. 만들어보자. x-a에다가 만들면 되지 뭐, 그치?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2a 플러스 b 하면 되죠. 그러면 fx는 2 플러스 이렇게 되고요. 점근선이 뭐가 됩니까? X는 a, y는 2 이렇게 됩니다. X는 a, y는 2 이렇게 되겠죠? 점근선이 x는 a, y는 2. 자, 점근선의 교점도 a, 인데 그것을 y는 x에 대칭을 하게 되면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린 그림이야. 2, a가 되겠죠? a, a가. 자, 그게 누구랑 같냐면 x축으로 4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한 것과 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a에다가 플러스 4를 하면 2가 되고 2에다가 마이너스 4를 하면 a가 된다. 2에다가 마이너스 4를 하면 a가 된다. 이런 얘기다. 그래서 a가 얼마다? 마이너스 2가 됐지요. 끝났고, 그 다음 평행이동하면 얘랑 일치한다 그랬으면 요게 같아야 일치하는 거죠. 2a 플러스 b가 3이 돼야 일치하는 거죠. 요 같아야 일치하죠. 이하냐? 나머지 평행이동이니까. 따라서 2a 플러스 b는 3이 돼야 됩니다. 일치하려면 요게 같아야 돼. 자, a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b는 3이니까 b는 7이 되겠죠. 끝. A 더하기 b는 5가 답이 되겠습니다.